성덕대왕 신종의 모양과 크기, 소리와 종표면에 새겨진 문양까지 똑같이 복원한 신라대종의 첫 공개 타종 행사가 제구십팔 회 삼일절을 맞아 삼천여 명의 경주 시민과 함께 열렸습니다.
우리는 나아가 취함에 어느 강자인들 꺾지 못하며 물러나서 양전택, 양한묵, 유여대, 이갑성, 이명용.
시민 여러분들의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신라 천년의 역사를 재조명할 이곳 신라대종공원에서 제구십팔 주년 삼일절 기념식 및 신라대종 타종행사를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깊은 삼일절 맞이해서 조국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선열들.
사회자의 구령에 맞춰서 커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많은 박수로 자리 잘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